빙하기가 한창이던 팔만 년 전, 불은 천적들을 위협하고 추위로부터 부족을 지켜줌과 동시에 짐승의 시체를 익혀먹고 그런 불을 노리는 호모 에렉투스와의 싸움에서도 무기의 우위를 점할 수 있게 해주는 신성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생존을 위한 도피 중 습지로 숨어든 이 네안데르탈인들이 그 불씨를 잃어버리게 되면 부족은 위기를 맞게 되는군요. 그래서 이 젊은 나오와 아무카, 가오는 떠나게 됩니다. 미지로 가득한 세상 어딘가 존재하고 있을 불을 되찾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들려오는 포효 소리에 반응하던 나오의 무리는 깨닫게 되는군요. 자신들이 불러들인 건 이 무시무시한 맹수들이었다는 것을. 그 앞에서 이들이 할 수 있는 건 그저 버티며 살아남는 것뿐이죠. 사실 네안데르탈인도 육식을 하는 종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들이 할 수 있는 건 이미 죽은 짐승들에게서 필요한 걸 챙기며 채집물을 가지고 그 힘의 우위를 가르는 것뿐이네요. 그러나 발견합니다. 신성한 불의 흔적과 먹다 남은 고기 조각들을. 그런데 이들이 먹고 있던 건 헐. 어쨌든 저기엔 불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무카와 가우가 시선을 끄는 사이 이 싸움에서 승리한 나오는 그것을 찾아오는데 성공하는군요. 그런데 그 덕에 목숨을 부지한 이 연약한 육체의 호모사피엔스 이카가 이들을 쫓아옵니다. 그리고 어딘가 모자란 이들에게, 아니 상처 입은 나오에게 자신이 만든 약을 발라주는군요. 그러면 당연히 이들은 함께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식인종들의 역공도 이 등장한 매머드와 교감하는 나오의 활약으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카는 이들 중 가장 센 나오의 교미 대상이 되는데요. 네, 힘없는 그녀는 그저 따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생존만이 중요한 이들과는 달리 이카에겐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는 이들을 계속 따를 수가 없죠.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던 나오는 결국 깨닫습니다. 자신이 그녀 없이는 떠날 수 없을 거라는 것을. 그래서 발견하는 그녀의 움막, 그리고 토기, 더불어 그녀의 부족이 모여있는 이 견고한 정착지까지. 게다가 웃음이라는 낯선 감정과 그들만의 언어를 가지고 있는 이들은 그 풍요를 관리하고 있는 이 족장의 지휘에 따라 건강한 신체를 가진 그의 씨앗을 자신의 부족 안에 뿌리려 하고 있군요. 그리고 나오가 이런 괴상한 문명에 젖어드는 결정적인 계기는 이들은 스스로 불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완전 개충격이죠.
하지만 찾아온 아무카와 가오는 그런 나오를 이 마을에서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그런 나오를 따라온 이카를 통해 이들은 웃음을 배우고 그저 쟁취하는 교미가 아닌 함께 나누는 사랑도 알게 되는군요. 게다가 곰을 마주하며 기동성이 떨어진 이들을 향한 원시적인 습격을 그저 주먹도끼가 아닌 함께 가져온 신형 무기들로 막아내게 되면 결국 이들은 부족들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이 아저씨 불을... 아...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불은 신성이 아닌 기술이니까요. 게다가 웃음과 이야기를 통해 경험을 공유하고 새로 태어나게 될 소중한 아이의 부모로서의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가 보여지고 나면 영화 불을 찾아서는 그 막을 내립니다.